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 춘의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부천에서 역세권에 투룸과 3룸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는데요. 이 현장은 개방감과 조망이 상당히 좋고요. 투룸과 3룸이 넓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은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 지하 2층까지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일부는 주차타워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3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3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매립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알루미늄 사시로 시공되어 있고요. 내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정남향집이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4인용 소파 배치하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고요. 거실의 폭은 4m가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현장이고요. 앞 건물과의 공간거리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주방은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형 후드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아일랜드 식탁 홈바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무릎이 들어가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큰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창문의 향은 정남향입니다. 12자 장롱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부부욕실입니다. 특대형 양변기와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까지 부부욕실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창문의 향은 정남향으로 해가 굉장히 잘 드는 현장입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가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겠고요. 창문의 향은 서향입니다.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럼 세탁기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특대형 양변기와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대형 슬라이딩 거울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부천 춘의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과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 정남향집의 앞 건물과의 공간거리가 상당히 좋고요. 해가 굉장히 잘 드는 현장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요. 부천에서 3룸 아파트를 찾는다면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